자, 자충 매트를 접으실 때, 자, 이렇게 일반적으로 절반을 접죠. 그리고 끝부터 이렇게 이제 돌돌 말려고 이렇게 하면은 굉장히 힘이 듭니다. 그죠? 어, 이게 막 이렇게, 자, 힘도 많이 들어가고, 그리고 얘가 이렇게 잘, 어, 안 접어지죠. 어, 그래서 제가 편하게 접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자, 이렇게 자충 매트 다 사용하고 나시면 일단 이렇게, 어, 중간으로 한번 접어주고요. 자, 그 다음에 끝부터 돌돌 말지 말고 이렇게, 어, 절반 한번 크게 접어줍니다. 그리고 여기에서 한 번 더, 어, 절반. 자, 이 상태에서 올라타세요. 자, 이렇게 해서 공기를, 어, 웬만큼 빼내는 거죠. 자, 공기를 웬만큼 빼내고 난 다음에, 그리고 이제 얘를, 어, 입구를 닫아줍니다. 자, 이 상태에서, 자, 어, 얇아졌죠. 이 상태에서 끝부터 돌돌돌 말기 시작하면 굉장히 편하게 <laughs> 쉽게 접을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이제 맨 마지막에는 한 번 더 눌러줘야 되죠. 이때, 자, 이렇게 간단하게 접으실 수 있습니다. 수납 가방에 쏙 잘 들어갔죠. 자, 뭐 브랜드 상관없습니다. 아무 매트나 똑같아요. 엑스패드 매트 한번 접어보도록 할게요. 자, deflate. 자, 빼주는데 어떻게 한다? 절반, 어, 이렇게 접어주고요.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절반. 자, 이 상태에서 한 번 더 절반. 자, 자, 그리고 이제 여기 올라타요. 네. <clears throat> 자, 이러면 얇아졌죠? 이 상태에서 돌돌돌 말아줍니다. 마지막에는 한 번 더 눌러줘야 돼, 이렇게.
자, 이렇게 해서 닫아주면 얇게 잘 말렸죠? 자, 이렇게 수월하게 수납 가방에 수납을 했습니다. 자, 이 인용 매트도 마찬가지예요. 똑같은 방식으로 어, 중간 한번 접어주고, 그리고 길이 방향으로 한번 접고, 또 한 번 더 접고, 그리고 바람을 빼주는 거죠. 그리고 마개를 막은 다음에 다시 처음부터 돌돌돌 말아서 어, 마지막에 한 번 더 빼주면 어, 쉽게 수납이 가능합니다. 오늘 짧은 영상이지만 여러분들 캠핑 하시는데 조금이나마 어, 팁이 되셨다면 어, 저에게는 아주 큰 기쁨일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. 전 다음에 또 뵐게요. 도바.